안녕하십니까. 대입 오피셜 뇌피셜의 김갑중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요, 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수시 관련 주요 변동사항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세 대학은 제각기 다른 방안을 내놓고 있는데요. 어, 고삼을 위한 음, 대입 관련 방안이 칠월까지 확정 발표될 수 있도록 논의 중이라는 교육부 장관의 발언 이후 음, 대학별로 고삼을 위한 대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대학들은 비교과 또는 면접의 영향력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례적으로 서울대가 서울 최저학력 기준을 조정했습니다. 각 대학별로 변동사항을 살펴보고 효과와 문제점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서울대 수능 최저 완화입니다. 올해 서울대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수능 최저를 세 개의 영역 이 등급 이내에서 삼 등급 이내로 변경하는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수능 최저 완화는 수험생의 부담을 줄인다는 점에서 효과가 있고, 수능 최저를 만족하지 못해 최종 합격의 문턱을 넘지 못하는 경우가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대학 입장에서는 충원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내신의 영향력이 과도하게 커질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당락에 미치는 영향력이 줄어들어 교과 혹은 면접 혹은 서류 등의 그 비중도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리고 서울대뿐만 아니라 고려대와 연세대의 충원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즉 서울대와 연세대 혹은 서울대와 고려대 이런 식으로 중복 합격을 한 학생이 생겼을 경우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교과 및 서류, 면접 등이 유리한 학생들이 기대감이 커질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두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고려대는 올해 수시 면접을 비대면 방식으로 치르기로 했습니다. 규모가 가장 큰 학교 추천, 학업 우수형은 결격 사유가 없는 경우에 합격이 가능하도록 합격 불합격 평가 방식을 실시합니다. 면접 준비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간소화한다는 취지입니다.
계열 적합형은 합격, 불합격 평가 방식을 도입하지 않습니다. 아, 면접 방식은 간단한 면접 질문을 사전 공개하고, 어, 답변을 직접 녹화해서 정해진 기간에 온라인으로 업로드하는 녹화 영상 업로드 방식을 실시합니다. 어, 나머지 전형 대부분은 학교를 방문해 별도 마련된 온라인 화상 녹화 고사장에서 비대면 면접을 실시합니다. 면접위원과 대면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아, 서류평가는 어, 기존 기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코로나십구에 따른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 평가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럴 경우 면접의 강점을 가졌던 학생들의 경우 반발이 예상이 되고요. 어, 역시 교과 및 서류의 강점이 있는 학생들이 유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어, 연세대는 비교과 활동의 반영을 최소화하는 방, 방향입니다. 삼 학년에 해당하는 수상 경력, 어, 창의적 체험활동, 봉사활동 실적을 평가에 반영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출결 상황의 경우 코로나십구로 발생할 수 있는 불가피한 결손에 대해 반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같은 조치는 현재 교육과정이 제대로 운영되지 않고 있는 고삼의 특수한 처지를 고려해서 비교과에 대한 부담을 완화하는 조치입니다. 내신 등급과 수능 준비에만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연세대는 고삼 음, 재학생뿐만 아니라 졸업생 역시 동일하게 적용하기로 해, 어, 재수생과의 형평성 문제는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 기존 삼 학년 일 학기 비교과가 우수했던, 음, 졸업생의 반발이 예상이 됩니다. 아, 비교과의 경우 쌍방향 원격 수업에서 교사가 직접 관찰한 내용을 학생부에 기록하는 지침이 예, 무색해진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비교과 축소가 교과의 확대로 이어져 지나치게 내신 성적 비중이 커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있습니다. 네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경희대는 논술 우수자와 실기 우수자에서 비교과를 만점 처리합니다. 그리고 서강대와 성균관대는 논술 전형에서 학생부 비교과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어, 학종 서류평가의 경우 코로나십구로 인한 고삼의 여건을 충분히 감안하, 감안해서 평가하기로 했습니다. 학종 비교과 활동에서 학생부의 수상 경력, 창의적 체험활동, 봉사활동 등은 어, 코로나십구로 인한 활동의 어려움을 고려해서 코로나 이전보다 축소된 활동의 내용에 불이익이 없도록 할 예정입니다.
출결 상황도 코로나십구로 인한 고교 상황을 고려해 불가피한 결손은 제외하고 평가할 예정입니다. 다만 학종에서 비교과를 일률적으로 반영하지 않습니다. 음, 비교과를 준비해온 수험생과 고등학교에 역차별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있다는 어, 성대 입학조의 입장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어, 학종은 어, 졸업생과 재학생 간 어, 또는 고등학교 간의 형평성에 어긋남이 없도록 어, 개인의 상황을 충분히 감안하여 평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교육부가 일괄적으로 대책을 마련하지 않고 대학의 몫으로 떠넘겨 혼란을 가중시켰다는 비판도 있습니다. 올해의 경우 예측하고 있었던 결과와 다른 입시 결과를 받아들여야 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별로 발표되는 변경사항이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관심 있는 대학들의 발표 내용을 계속 신경 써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